지금부터 현풍 창원 방향 주유소 시월 정량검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검량할 곳은 십일 번 경유 노즐에 이십 리터 세팅하여 검량을 시작하겠습니다.
주유 중입니다. 더 이상 주유하지 않 주유 중입니다. 더 이상 주유 중입니다. 더 이상 주유하지 않고 천 원 리터 단위로 마감하시려면 주유 중입니다.
이십 리터 주유를 마쳤습니다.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노즐을 걸어주십시오. 영수증을 발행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영수증을 확인하여 주십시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제로, 제로 검사 결과 양은 제로로 정확하게 맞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상으로 시월 정량검사를 마치겠습니다. 지금부터 현풍 창원방향 주유소 시월 수분검사를, 탱크 수분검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약은, 어, 파란색으로 묻혀놨습니다. 자, 탱크에 한번 넣어 보십시오. 빨리, 빨리, 빨리. 빨리요. 됐습니다. 예, 색깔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사 번 탱크에는 수분이 전혀 없는 것으로 그 표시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수분 검사를 마치겠습니다.